그 성경에는 북이스라엘, 북쪽이죠. 우리 솔로몬 이후에 나라가 두 개로 갈려졌으니까요. 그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과 그 자손들이 제일 바알을 잘 섬기고 제일 하나님께 반역을 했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가장 반역을 했던 역대 악한 왕 중에 하나였던, 그리고 으뜸이었던 그 아합 왕의 딸이 안타깝게도 이스라엘 왕, 그러니까 남유다의 왕과 결혼을 하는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 하나님께서 다윗의 왕조를 이어가는 그 나라는 남유다입니다. 남유다의 혈통이 다윗 왕조입니다. 그것만이 주님께서 인정하시는 왕조이죠. 북이스라엘은 솔로몬의 죄로 인하여서 갈라져서 두 개의 나라로 갈라지면서 북이스라엘에 있는 왕조는 계속 쿠데타에서 바뀌게 됩니다. 그런데 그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의 자녀인 아달랴라고 하는 딸이 그 남쪽에 있었던 왕 여호람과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의 그 여호람의 이름을 요람이라고도 하고 여호람이라고도 하고 두 개를 혼동해서 쓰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특히 열왕기 하에서는요. 그리고 이 여호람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사람이 북이스라엘에도 있었습니다. 북이스라엘에게도 있었는데 아달랴의 오빠 중에 똑같은 여호람 이름인데 그 여호람이라고도 하고 요람이라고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열왕기 하에 보시면 대부분 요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시대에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같은 이름을 가진 왕이 존재했던 겁니다. 그래서 그 아합 왕의 딸이었던 아달랴가 여호람 남유다의 왕과 결혼을 해서 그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들이 아하시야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하시야 왕도 이름이 똑같이 반복되는 이름이 북이스라엘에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이 남유다 왕과 북이스라엘이 서로 친할 수밖에 없습니다. 서로 사돈지간이기도 하고 친척지간이기도 한 것이죠. 그리고 무엇 때문에 이렇게 친밀하게 서로가 되어서 결혼까지 하게 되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여튼 그 이후에 북이스라엘 왕 요람이 아람 나라와 전쟁을 벌일 때마다 남유다의 그 여호람의 아들 아달랴의 아들이었던 아하시야 왕이 올라가서 자기 삼촌을 도와줬어요.
이렇게 전쟁을 하다가 북이스라엘 왕이었던 요람이 부상을 당하게 되고, 이 부상당한 삼촌을 살피러 문안 왔던 아하시야 왕이 북이스라엘을 방문했다가 그 엘리사의 제자로 인하여서 기름 부음을 받았던 예후, 그 예후가 쿠데타를 일으킨 그 칼에 북이스라엘 왕 요람도 죽고 남유다 왕 아하시야도 동시에 죽게 됩니다. 그리고 아하시야 남쪽에 있는 형제들이 이 사실을 모르고 그 삼촌과 그리고 자기 외할머니 뻘이죠, 이세벨, 아주 극악한 왕비죠. 아합의 부인인친데 이분을 문안하기 위해서 왔다가 오는 길에, 사마리아 지역으로 남유다에서 올라가는 길에 예후를 만나서 42명이나 되는 형제들이 모두도 죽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은 아합 왕조에 있는 사람들도 예후의 칼에 다 죽게 되었고, 그리고 남유다에 있었던 아하시야의 형제들까지도, 한마디로 왕족이지요. 그 왕족들도 예후의 칼에 다 죽임을 당하게 된 것입니다. 자, 이게 배경인데요. 이때에 기세 등등하게 권력을 가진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남유다 아하시야의 어머니 아달랴였습니다. 일단 북이스라엘은 예후가 쿠데타를 일으켰기 때문에 예후가 왕이 돼서 다스리고 있죠. 그런데 남쪽에는 지금 왕조가 끝날 것 같지 않습니까? 다윗 왕조가 끝이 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남자들은 다 죽었거든요. 그런데 이 아달랴가 그 왕비로서 있었는데, 아달랴가 자기 아들 아하시야와 자기의 오빠 북이스라엘 요람이 함께 죽고, 심지어는 그 아하시야의 형제들, 그 자기의 자녀뻘 되는 그 또 다른 왕비가 있었으면은 그 형제들이 여러 명, 42명까지 있었으니까 여러분 그 아달랴가 42명을 다 낳지는 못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수많은 이 왕비들도 있었고 그 형제들이 다 죽게 되니까요, 결국에는 자기가 권력을 장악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완전히 자기가 권력을 장악하고 자기가 왕이 되기 위해서, 여러분 이제 이해가 되실런지 모르겠습니다만, 아하시야의 아들들, 자기의 친손자들을 모두 잡아서 싹쓸이 다 죽여버렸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참 이런 일이 다 있을까 싶습니다. 다른 사람도 아니고 자기 친손자들입니다. 여하튼 이 자기의 권력을 쟁취하기 위해서 이렇게까지 할 수 있을까? 그런데 오늘 읽진 않았지만 열왕기하 11장 1절에 보시니까 이 남유다 왕의 씨앗을 완전히 진멸하려고 했는데 아하시야의 누이 여호세바가 아하시야의 아들 중 아기였던 요아스를 숨기게 됩니다. 이 아이를 하나님의 성전에 6년 동안 숨기고 아이를 키웠습니다. 하나님의 전은 예루살렘에 있죠. 왕궁도 예루살렘에 있습니다. 왕궁도 예루살렘에 있고 하나님의 성전도 예루살렘의 한 궁에 그 성전 성 안에 있었는데 어떻게 아이를 그 갓난 아기를 울기도 하고 그랬을 텐데 하나님의 성전에서 양육해도 발각이 되지 않는 이유가 뭘까? 그 이유가 있죠. 그 이유는 예루살렘 성전을 사용을 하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배를 드리러 거기 올 일이 없습니다. 왕인 할머니 아달랴가 전혀 신경도 쓰지 않는 곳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그러면은 뭐 했냐? 네, 아달랴는 바알을 섬겼습니다. 하나님의 이 성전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아있었던 제사장 한 사람이 있었어요. 여호야다라고 하는 제사장인데, 이 제사장이 요아스의 아기를 몰래 키우면서 요아스가 7년이 되는 때에 급박하게 이 요아스를 이스라엘 회중들 앞에서 세워놓고 그 앞에서 여호와의 성전에서 기름을 붓고 왕이 되게 합니다. 그러니까 요아스 왕이 7살 때 왕이 되었죠. 그 이전까지는 아하시야 왕 이후에 그 빈 공백은 아달랴라고 하는 그 아주 극악한 왕비가 다스리고 있었고요. 여하튼 이 나라를 다시 되찾으려고 하니까 힘이 없지 않습니까? 여호야다 이 제사장이요. 다시 되찾으려면은 군대가 필요한데, 그래서 남유다의 군대에 여러 백부장들을 섭렵해서 아직 남유다의 다윗의 혈통이 남아있다라고 하는 것, 살아있음을 알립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전에 있었던 다윗이 바쳤던 그 방패, 무기들을 다 꺼내서 백부장들과 장군들에게 나누어 줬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영광스러웠던 어떤 그때 찬란했던 그때의 시절을 담고 있는 이 방패와 무기들이 여호와의 성전에 보관되어 있다가 300여 년 만에 이제 빛을 보게 된 것입니다. 다윗이 만들었던 방패들, 이 무기들을 그 후손들이 말로만 듣고 있다가 이걸 보게 되니까 감격이 가득했습니다. 그리고 다 몰살당했을 것 같았던 다윗의 혈통이 아직 살아있었다니 아주 감격에 겨웠지요.
그리고 나서 그 사람들 보는 앞에서 아주 드라마틱하게 급작스럽게 요아스 7살짜리 어린아이 머리에 기름을 부으면서 왕으로 세웠고, 그리고 나서 모두 다 이 어린 7살짜리 요아스 왕에게 충성해서 아달랴 여왕을 치고 다시 왕권을 빼앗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까지 읽었던 말씀인데요. 아달랴 여왕은 바알을 섬겼던 사람입니다. 극악하게 행했던 아합의 딸이었습니다. 그 딸이 남유다 왕의 아내가 되었으니 오죽하겠습니까? 그 남유다 왕은 별일이나 싶었겠지만 결국 조금씩 조금씩 아달랴의 그 악행이, 그 그림자가 남유다에 전염이 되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바알을 섬기지 않았죠. <clears throat> 그러다가 이 아달랴 왕이 솔로몬도 비슷한 경험을 했었었는데 바알을 위한 신전을 만들어 달라고 떼를 씁니다. 그리고 바알 제사장 한 명씩 한 명씩 제사장을 들여놓게 되었죠. 그리고 아하시야가 죽자 자기 아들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에는 제사를 드리지 못하게 하고 바알 신전에서만 예배를 드리게 합니다. 그리고 다윗의 혈통은 다 손자들을 다 죽입니다. 요아스는 살았지만 이걸 알아채지를 못했죠. 하나님이 아니라 바알이 다스리는 남유다로 지금 만들려고 한 것입니다. 의도적으로 손자들을 죽여서 다윗의 혈통을 끊어버리고, 그리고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가 아니라 바알이 다스리는 나라로 만들려고 했던 겁니다. 만약 이렇게 아달랴의 계획이 성공했다면, 요아스가 만약에 살아남지를 못했다면 이 땅에 하나님의 계획, 메시아가 어떻게 등장하실 수 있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은 약하지가 않죠. 그럴 일이 없습니다. 주님의 계획은 완전해서 결국엔 하나님께서 이루셨고 메시아가 이 땅 가운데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이런 내용을 보게 된다면 이 죄악이 어떻게 우리의 삶 속에 들어오는지 알 수가 없고 우리가 감지할 수 있어야 합니다. 아주 작은 것을 양보하고 죄에 내어주게 되면 결국 그 틈을 타서 우리가 알지 못하는 방식과 도저히 이해되지 않는 상식 밖의 일로 더 큰 죄가 우리 삶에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누가 아달랴가 자기 친손자들을 다 죽일 거라고 생각을 했겠습니까? 이걸 예상이나 했겠어요? 어느 누가 예루살렘 성전을 닫아버릴 수 있었을까? 이런 생각을 누가 했겠습니까? 여러분, 이런 기대, 어떻게 하나님의 성전이 문을 닫는가? 상상도 못한 일이었죠.
어느 누가 예루살렘 성전 대신에 바알 성전을 지을 생각을 했겠습니까? 어느 누가 하나님을 대신할 바알을 이스라엘 신으로 대체할 생각을 했겠습니까? 그러나 아하시야 왕이 죽자 순식간에 이 아달랴라고 하는 한 사람 때문에 모든 상황이 다 바뀌게 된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포도원을 허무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라는 말씀을 아가서에서 말씀합니다. 포도원을 허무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아가서 2장 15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여러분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손을 잡고 한마음 한뜻으로 연합하고 외세 침략에 모두 함께 공동 대응하고 함께 싸우고 함께 연합하면 이건 좋은 건가요? 나쁜 건가요? 연합을 이루었지 않습니까? 한마음 한뜻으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하나가 되었어요. 좋아 보이죠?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북이스라엘 왕과 남유다의 왕이 정치적으로 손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그 함께 공동 대응하고 함께 연합하기 위해서, 이걸 정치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 북이스라엘의 왕의 딸이 남유다 왕과 결혼을 했습니다. 이 두 나라는 정말 가깝게 되었어요. 이 두 나라를 다스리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면은 좋아야 됩니까? 나빠야 됩니까? 이건 참 좋은 현상이죠. 그래서 실제로 아달랴와 여호람이 결혼을 했고 아하시야라는 왕이 태어났고, 이 아하시야는 북이스라엘 왕과 함께 아람과 싸울 때에 연합하고 함께 가서 도와주고 서로 왕자들이 서로 왕래할 정도로 아주 친밀한 관계가 되었습니다. 얼마나 좋아요. 삼촌이 쓰러지자 남유다에서 조카들이 올라가서 병문안을 하고 얼마나 좋습니까? 상부상조 서로 돕고 연합을 아름답게 이루었죠. 그러나 그 가운데 포도원을 허무는 여우가 있었습니다. 아달랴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북이스라엘 아합 왕과 이세벨의 아주 악한 왕 중에 극악한 왕의 대표라고 이해를 하고 있었는데 남유다에 있어서는 누구냐? 아달랴입니다. 이 사람이 더 큰 문제였어요. 다윗의 혈통을 완전히 다 끊어버리려고 의도적으로 친손자들을 다 죽였습니다. 그 한 사람 때문에 남유다의 바알 신전이 흥왕하고 하나님의 성전은 문을 닫았습니다. 다윗의 혈통, 자신의 친손자들 다 죽였죠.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한 아기 요아스를 살리셨습니다. 여러분, 포도원을 허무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이 말씀은 공동체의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 어떤 본문의 말씀이기도 하지만, 공동체에 적용할 수 있는 본문의 말씀이기도 하지만 우리 내면의 삶에도 적용할 수 있는 말씀입니다. 내 내면 안에도 이 내 안에 있는 신앙의 체계를 허무는, 포도원을 허무는 작은 여우가 한 마리씩 다 있어요. 여러분, 저도 있고요. 여기 여러분 계신, 앉아 계신 여러분들께서도 다 한 분씩 다 포도원 그 여우들이 있습니다. 이게 내 영적인 아킬레스건이에요. 이거 하나만 딱 건드리면요, 픽픽 쓰러집니다. 시험 받고요, 상처받고요, 다시금 일어서지도 못하고요. 관계 가운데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요 포도원을 허무는 작은 여우 한 마리 잡지를 못하면 그 여우 한 마리 때문에 내 인생, 내 신앙 이것도 무너지지만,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관계거든요. 이것이 공동체 가운데 번져나가는 겁니다. 이거 잡아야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 아킬레스건인 작은 여우가 보이지가 않습니다. 숨어 있어요. 그러다가 이 작은 여우를 건드리는 일이 하나가 발생이 되면 이 여우 하나가 와서 포도원을 아주 그냥 들쑤신다는 것입니다. 나의 삶도 무너지고 공동체도 무너지고 내 가정도 무너지고 교회도 무너지고 다 무너지는 거예요. 그걸 잡기 위해서는 그 작은 여우를 직면해야 하고 성찰해야 하고, 또한 그 부분에 대해서 이게 작은 여우구나 라고 하는 사실에 공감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지 그걸 잡을 수가 있는 거예요. 아달랴라고 한 여인이 시집 한번 왔다가 나라가 이 모양 이 꼴이 될 줄로 어떻게 알았습니까? 연합하는 거 좋은 것이고 서로 서로 웃으면서 함께 침략하지 않기로 하고 우리가 남이가 하면서 서로 손잡았던 그 연합이 이렇게까지 무너지게 하는 것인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 안에, 내면 안에 있는 그 작은 여우가 무엇인지도 우리가 분명히 직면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찰이고, 그것이 바로 묵상이고, 그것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우리가 정직하게 나의 내면의 영혼을 바라보면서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이 일이 해결될 수가 있는 겁니다. 결국엔 아달랴로 인하여서 그 일이 일어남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발견을 하지를 못하죠. 이게 문제였구나. 정치적으로 손을 잡은 게 문제였구나. 연합을 이루는 게 문제였구나. 서로 우리가 남이가 하면서 웃고 서로 함께 먹고 마셨던 것이 문제였구나.
여러분, 이것이 어떻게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이 될지는 그것은 물음표로 남겨두겠습니다. 왜냐하면 한 사람 한 사람 개인에게 충분히 다른 상황 속에서, 문화적인 상황 속에서, 가정의 상황 속에서, 또한 개인의 신앙의 상황 속에서 서로 다르게 적용해야 될 문제이니까요. 핵심은 그것입니다. 어느 누구에게나 작은 여우는 있다. 그게 아킬레스건이다. 그것이 건드려지게 되면 나의 신앙과 하나님과의 관계와 또한 나의 이웃과의 관계와 가정에서의 모든 그 부분으로 인해서 무너질 수 있는 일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의 삶과 개인의 삶과 가정과 일터와 또한 우리 넘치는 교회 공동체 가운데 충만히 임재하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